멋있다.
내가 이 말을 해야 돼. 금쪽이 보고 빡칠래.
인정. 나 아침마다 금쪽이 보고 오거든? 아침마다 스트레스 받으면서 와.
아, 심심할 때 금쪽이 보면서 준비하고 있으면 편해.
아, 인정, 인정.
NC 특징이냐, 금쪽이 보는 거?
아, 재밌어. 아.
지금 5월 27일 송우고등학교에서 <laughs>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. 와!
근데 여기 반 남자가 왜 이렇게 많아요? 저기 남고야.
완전 그냥 남자만.
나도 왜 앞에서 하면 되는 거니까? 앞에서 하면 되나? 아니, 나 여잔데?
예쁘잖아, 봐줘. 아. <laughs>
해도 되고 다 해도
자식이. 아. 야, 정훈아, 꽃 달아줄게. 너 앞으로 가서 해라.
와!
저 로봇적인 리액션. 정훈아, 오늘 머리 안 감았어?
감았어.
안 감았어? 오늘 왜 모자를 쓰고 왔어?
감았어. 감았어.
감은 거 맞아?
지금 카메라 의식하고 있잖아. 감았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대로 넣어. 그럴라고.
오늘 좀 더워가지고 모자 쓰고 온 것뿐이야.
아, 얼굴 안 탈라고.
어. 얼굴 타면 좀 곤란해지니까, 이제.
자. 너 그대로 그대로 는다?
아, 저 이런 거 좋아해요.
아, 세상에.
예창이 약간 조용한 관종임.
야, 근데 여기 지금 예쁘다. 여름이라 그런가?
아, 그래?
근데 이 우주 다리 짧아서 잘할걸?
칭찬 아니지, 그거?
여기지? 뭘 봐, 해, 그냥. 어, 민성이도 있네.
오, 다리 짧아도 된다는 말 진짜.
야, 쟤 뭐야? 출연해. 애들한테 vlog 찍어오라 그랬어. 비하인드 올리게. 아까 너 찾고 있었어.
방송 못 자! 뻥, 위, 뻥, 위, 숑.
너 올라가.
빨리 반 들어가서 해.
루!
올라가. 왜 여기 있어?
어때?
조금 부끄러워.
나름 잘하지 않아?
한번 더 해볼까?
아니, 아니, 들어가.
잠깐만.
안 들어가서 하라고.
你现在好吗？